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예레미야서 이십칠 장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유다가 멸망의 길로 가는 중에 하나님께서 오늘 예레미야에게 조금 독특한 말씀으로 행하실 것, 행할 것을 명령하세요. 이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는 줄과 멍에를 만들어 내, 내 목에 걸고. 자, 하나님께서요 예레미야에게 한 번씩 좀 독특한 명령을 하세요. 하루는 그릇 만드는 토기장이에게 가라. 또 지금 오늘은 줄과 멍에를 만들어서 너 목에 걸어라. 이 줄과 멍에는요, 죄인들이 차는 이 멍에입니다. 그리고 그 멍에에 줄을 매달았어요. 그것은 즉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가라라는 그런 명령이죠. 자, 그것을요 예레미야가 자기 멍에를 메고 줄을 달고 어디로 가라고 하시는 걸까요? 삼 절 우리 함께 봅니다. 삼 절, 삼 절입니다. 시작. 유다의 왕 시드기야를 보러 예루살렘에 온 사신들의 손에도 그것을 주어 에돔의 왕과 모압의 왕과 암몬 자손의 왕과 두로의 왕과 시돈의 왕에게 보내며. 자, 그리고요 이 줄과 멍에를 자기 멍에에 찬 것을 가지고 어디로 갔냐면 왕궁으로 갑니다. 자, 왕궁에 누가 있냐면 에돔 왕, 모압의 왕, 암몬의 왕, 두로의 왕, 시돈의 왕들이 보낸 사신들이 지금 시드기야 왕과 함께 회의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회의냐면 이제 앞으로 바벨론이 각 나라를 침략할 것인데 이 작은 나라들이 하나로 뭉쳐야지 지금 흩어지면 우리는 다 바벨론에게 죽습니다 라는 그 회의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이 회의 분위기에 예레미야가 멍에를 쓰고 줄을 달고 그리고 나타난 겁니다. 얼마나 다들 깜짝 놀랐겠습니까? 굉장히 당황했겠지요. 자, 그리고 이 모습을 각 왕들에게, 너희는 사신들이 돌아가서 각 왕에게 예레미야가 이렇게 멍에를 쓰고 줄을 달고 있는 것을 본 그대로 전하라라는 겁니다. 자, 어떤 내용을 전하냐면요. 육 절 제가 읽겠습니다. 육 절. 이제 내가 이 모든 땅을 내 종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주고 또 들짐승들을 그에게 주어서 섬기게 하였나니, 내가 하나님이죠. 하나님께서 이 모든 땅을, 즉 에돔, 모압, 암몬, 두로, 시돈 이 모든 땅을 다 하나님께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주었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들짐승들도 다 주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를 이루시겠다라는 단호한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 거죠. 자, 팔 절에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세요. 팔 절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 목으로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매지 아니하는 백성과 나라는 내가 그들이 멸망하기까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그 민족을 벌하리라. 바벨론을 섬기지 않으며 바벨론 왕을 섬기지 않으면 그 목에 바벨론 왕의 멍에를 매지 아니하면, 이게 지금 이제 멍에의 목적이 분명히 나온 겁니다. 이 멍에는 바벨론 왕이 포로 삼는 멍에인 거예요. 포로들에게 멍에를 씌우고 다 줄을 묶어가지고 끌고 가는 그 장면을 예레미야를 통해서 보여준 거죠. 그렇게 너희가 포로가 되지 아니하면 너희가 멸망할 때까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너희는 결국 멸망하게 될 거다라는 거죠. 얼마나 이 사신들이 놀랐겠습니까? 그 모습만 봐도 겁이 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나라 다 망한다고, 지금 우리나라 망한다고 망한다고 다 깜짝 놀라는 상황이에요. 우리나라 이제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있고 주변 뭐 일본, 중국 뭐 이런 나라들이 막 다 사신들이 모여 있는데 우리 다 망할 겁니다 하면서 어느 대사가, 예? 유명한 뭐 목사님이 가서 그렇게 했다 하면요, 굉장한 신뢰 중에 신뢰죠. 지금 뭐 한 이천오백 년 전에는 예레미야 죽여라 해도 별로 할 말이 없을 겁니다. 엄청난 지금 목을 걸고 예레미야가 지금 메시지를 전하는 거죠. 물론 쉽지는 않습니다. 쉽지는 않아요. 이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참 쉽지도 않고 이 말을 전하는 것도 쉽지도 않고 멸망을 수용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요, 분명히 이 징계에는 끝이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칠 절 같이 봅니다. 칠 절 시작. 모든 나라가 그와 그의 아들과 손자를 그 땅에 기한이 이르기까지 섬기리라. 또 많은 나라들과 큰 왕들이 그 자신을 섬기리라. 자, 그와 그 아들과 손자, 즉 삼 대죠. 그 땅에 기한이 이르기까지 하나님 예비하신 칠십 년, 칠십 년까지 그들을 섬기게 되리라 라는 거예요. 즉 기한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인정하기 싫고 힘든 고난이겠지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기한을 두시고 그 기한 안에 고난이 끝나게 하시고 그 기한 내에 여러분들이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연단과 훈련입니다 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연단이든 그 외에 어떠한 연단이든 간에요, 반드시 끝이 있습니다. 끝이 있습니다. 조금만 더 참으셔야 돼요. 좀 더 인내하셔야 돼요. 그 인내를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소망으로 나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과정 중에 더 하나님을 바라보고요, 더 하나님을 신뢰하시고요, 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주인으로 다스리시기를 다 내어 맡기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 다 내어 맡기게 하지 못하는 사단들이 꼭 있어요. 사단이 우리를 공격해요. 여기 거짓 선지자들이 오늘 본문에 등장해요. 구 절 십 절입니다. 구 절 십 절 제가 읽을게요. 너희는 너희 선지자나 복술가나 꿈꾸는 자나 술사나 요술자가 이르기를 너희가 바벨론의 왕을 섬기게 되지 아니하리라 하여도 너희는 듣지 말라. 그들은 너희에게 거짓을 예언하여 너희가 너희 땅에서 멀리 떠나게 하며 또 내가 너희를 몰아내게 하며 너희를 멸망하게 하느니라. 자, 그 당시에 있었던 선지자, 복술가, 꿈꾸는 자, 술사, 요술자가 말하기를 바벨론의 왕 섬기지 않을 겁니다. 이 땅은 결코 멸망하지 않습니다. 하더라도 애굽으로 가십시오 라는 말을 듣지 말라는 거죠. 거짓을 예언하며 결국 너희가 너희를 멸망의 길로 몰아가는 것이 바로 그들이다라는 겁니다. 지금 신실한 예언자는 지금 이 시, 지금 요 순간에는 예레미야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레미야의 말을 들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왕들이 예레미야 말을 듣지 않습니다. 듣지 않아요. 멸망한, 멸망하라고 하는 말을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포로되라는 말을 누가 좋아하겠어요? 자, 십사 절, 십오 절 같이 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당신들은 바벨론의 왕을 섬기게 되지 아니하리라 하는 선지자의 말을 듣지 마소서. 그들은 거짓을 예언함이니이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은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니 내가 너희를 몰아내리니 너희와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이 멸망하리라. 자, 이 선지자들이 참 악해요. 거짓을 예언함과 동시에 십오 절 중간에 보니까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한다. 즉 하나님의 이름을 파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 물론 그 시대에는요, 온전한 성경이 이제 구약 성경이 완성되지도 않았고 모세의 오경과 이제 시가서가 있었을 텐데, 우리가 있는 것처럼 성경이 구약과 신약이 완성되지 않았기에 이 거짓 선지자들이 자꾸 자기 말을 하나님의 말로 하는 거예요. 물론 오늘날에도 그런 분들 계세요. 성경에 근거를 하지 않는 밤에 꿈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런 식으로 다가오죠. 그럼 또 이 신령한 사람들은 홀딱 넘어가요. 신천지들이 잘 쓰는 수법 중에 하나잖아요. 밤에 주님이 나타나셔서 귀인을 만날 거라고 했는데 그분이 바로 당신이군요. 뭐 이러면은 이제 깜빡 넘어가는 분들 계세요. 여러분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네? 넘어가시면 안 돼요. 하나님의 이름을 팔아서 거짓 선지자들이 예언을 하는 척해요.
자기의 힘으로 하면은 이 약발이라고 <laughs> 표현할게요. 예, 이 약발이 잘 안 먹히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팔아서 우리에게 다가오기도 하고, 또 하나님의 이름을 팔아서 이단의 교주들이 말하기도 하고, 그럴 때 넘어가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파트, 저희 아파트 이렇게 게시판이 있는데 박옥수 씨가 이제 저희 게시판에 붙여가지고 성경 강좌를 한다고 그래요. 여러분, 그 이단입니다. 예, 그 박옥수 씨는 죄송합니다만 이단이에요. 구원파 이단이에요. 그런데 넘어가시면 안 돼. 아우, 저기 뭐 성경 강좌 무료로 하네. 한번 가봐야겠다. 부흥회 하네. 가봐야겠다. 뭔가 좀 열심히 있는 분들을 더 이렇게 잡아서 자기네 쪽으로 끌어들이는 거죠. 거짓 선지자들입니다. 이렇게 앞으로 계속 거짓 선지자들이 드러날 거예요. 신천지가 드러나고 또 다른 이단들이 드러나고 또 다른 이단들이 시작되고, 여러분, 그러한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건요, 다른 거 없습니다. 다른 거 없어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에 바로 서 있을 때에 우리는 어떠한 거짓 선지자나 심지어 목회자라고 가장한 거짓 목회자의 말도 분별하고 우리는 바로 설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다른 것 없어요. 말씀의 진리 위에 견고히 서 계셔야 해요. 아유, 제가 무슨 말씀을 뭐 안다고요. 겸손한 게 아니라 정말로 아셔야 돼요. 진리를 바로 아셔야 돼요. 그래야 넘어가지 않습니다. 자, 시편 백십구 편 백 절에서 백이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주의 법도들을 지킴으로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나으니이다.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키려고 발을 금하여 모든 악한 길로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주께서 나를 가르치셨으므로 내가 주의 규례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법도를 지킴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다 보니 명철함이 생겼어요. 그래서 어떠한 노인, 이 노인은 지혜자를 의미합니다. 어떠한 지혜자보다 내가 명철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압니다. 하나님의 진리 위에 서 있겠습니다. 라는 결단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악한 길을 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셨기 때문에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않습니다. 라는 고백이지요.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말씀을 많이 묵상하고 많이 읽고 하다 보면요, 저보다 더 지혜를 아시는 거예요. 그럼 제가 엉뚱한 소리 하면, 아, 목사님 그거 아닌데 <laughs> 이러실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묵상하고 진리 위에 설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진리만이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고요, 예수님께로 인도하고 우리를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유튜브 보실 때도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이게 영적으로 깨어 있으면요, 유튜브에서 이상한 내용 이렇게 나오면 아, 이분 이상한 사람이네 하고 건널 수 있는데, 넘어갈 수 있는데 그냥 또 다 받으시는 분들 계세요. 요즘 유튜브 조심하셔야 됩니다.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계속 연관된 영상들이 뜨기 때문에 그분들은 연관된 영상을 걸러서 띄워주질 않아요. 이 단도 띄워주고 삼 단도 띄워주고 막 여러 가지를 다 띄워줘요. 그걸 이렇게 분별하지 않고 받아들이면 그 악한 영에 의한 왜곡된 말씀을 그대로 수용하게 되는 위험에 노출됩니다. 그래서 진리에 바로 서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아까도 말씀하셨고 때가 차면 되돌아오게 할 거야. 자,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마지막에서도 이렇게 말씀하세요. 자, 이십일 절 이십이 절 같이 봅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성전과 유다의 왕궁의 궁전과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그 기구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것들이 바벨론으로 옮겨지고 내가 이것을 돌보는 날까지 거기에 있을 것이니라. 그 후에 내가 그것을 올려와 이곳에 그것들을 되돌려 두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 성전의 기구들 얼마나 귀하게 여기셨겠어요. 법궤와 촛대와 뭐 향단과 여러 가지 많은 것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귀한 거잖아요. 그것들 바벨론으로 옮겨지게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세요. 즉 우리가 포로로 끌려갈 거야. 하지만 때가 되면, 때가 되면 돌보는 날이 끝나게 되면, 그곳에서 다 돌보는 날이 끝나게 되면 내가 그것을 올려와서 되돌려두리라. 주체는 하나님이신 거예요. 내가, 내가 그것을 보내고 내가 거기서 돌봐주고 내가 그것을 다시 되돌려줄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이것은 성전의 기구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들을 향한 동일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의지하고 나아간다면 그들이 항복할 수 있는 거죠. 아예, 아예 처음부터 항복했다라면요, 이스라엘 백성들 그렇게 많이 죽지 않습니다. 이 시드기야 왕이 계속 저항하고 싸우다 보니까 수많은 백성들이 죽은 거죠. 만약에 처음부터 항복했다라면 순순히 끌려갔다가 하나님께서 거기서 다 돌봐주시고 되돌려 주시는 거죠. 믿음입니다. 믿음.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믿음. 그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말씀이 때로는 손해인 것 같고 미래에 더 불안하게 하는 것 같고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은요, 진리예요. 진리의 그 말씀을 따라서 하루하루 하나님이 돌보신다라는 그 확고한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진리의 말씀만을 의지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거짓 선지자들을 분별할 수 있는 거짓 목회자들을, 또한 거짓으로 다가오는 모든 사람들을 분별할 수 있게 하시고, 영상을 통해서, 매체를 통해서 우리에게 수많은 말씀이 쏟아질 때 그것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만을 의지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그것이 당장은 손해가 되는 것 같고 어려운 것 같고 순종하기 힘든 것 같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을 붙잡는 자에게 반드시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호가 그렇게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의 배우자와 자녀손들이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어려운 때를 이겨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정을 위해서, 교회와 나라를 위해서 함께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저희의 가족들이 새벽에 나와 기도합니다. 말씀을 묵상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이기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어떠한 순간에도 그 상황 속에서 때로는 내가 손해되는 것 같고 순종하기 어려운 것 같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 진리의 말씀만을 가슴에 새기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리의 말씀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성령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각자에게 부어주신 성령님께서 분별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는 지혜가 없습니다. 하오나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말씀을 따라 살게 될 때 그 어떠한 지혜자보다 우리의 지혜가 크고 넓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여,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 하시고 우리 자녀손들 오늘 하루도 말씀의 능력 의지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코로나가 다시 확산합니다. 아버지, 나라와 세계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온 세계가 어수선한 중에 있습니다. 주여, 하루속히 평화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온 세계에 치료제와 백신이 개발되게 하시고 하나님, 이 과정을 통하여서 고난이 어떻게 시작되었든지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지혜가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온 세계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온 세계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평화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만 따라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무리 상황이 어렵고 힘들고 손해를 보는 것 같고 감내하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나아갈 때 반드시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며 책임져 주심을 믿습니다.
결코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성령의 충만함을 따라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제일의 가족들과 배우자와 자녀손들, 부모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바라기는 코로나로 인해서 온 세계가 다시 어수선해졌습니다. 아버지여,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인간의 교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며 자신의 교만을 드러낸 아버지여, 온 세계의 많은 백성들, 아버지여 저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루속히 치료제와 백신이 개발되고 바이러스가 소멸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사 이 모든 환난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만 의지하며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